예, 일단 녹, 녹화는 되는데요. 방송하고 주소 바꿔야
어, 여기 방송은 안 된다고.
아, 방송 됩니다, 지금.
아, 네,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름 한번 부르겠습니다. 예, 우리 김윤수 장로님, 박종객 장로님, 오태용 장로님, 정진욱 장로님, 주명용 장로님, 지장재 장로님, 최동빈 장로님, 남순자 권사님, 문선숙 권사님, 이혼숙 권사님, 장혜숙 권사님, 정마리 권사님, 정은순 권사님, 지인숙 권사님, 지혜신 권사님, 지혜정 권사님, 최순옥 권사님, 최옥자 권사님, 한복순 권사님, 여인숙 집사님, 이윤정 집사님, 주기노 집사님, 지봉년 집사님, 최민호 집사님, 홍순아 집사님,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자, 예레미야 사십삼 장입니다. 자, 오 절에서 칠 절이 맥입니다. 오 절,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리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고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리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자, 오 절에 어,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 그 다음에 유다 땅에 살리하여 돌아온 자, 그 다음에 육 절 세 번째 줄에 선지자 예레미야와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이 사람들 웃긴 사람들이잖아요. 지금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바벨론으로 가자, 바벨론으로. 예, 그런데 예레미야하고 바룩까지 억지로 데리고, 억지로 데리고 애굽을 가버립니다. 예, 이제 예레미야는 어, 그 애굽에서 돌 맞아 순교합니다. 예, 순교. 참, 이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에요. 바벨론으로 갔으면 예레미야도 아마 좋았을 겁니다. 예. 자, 사십사 장 경고 거절이죠. 자, 일 절이 삼지창입니다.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애굽 땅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과 믹돌과 네바네스와 눕과 바드로스 지방에 사는 자에 대하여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자, 애굽, 노란 펜으로, 예, 삼지창입니다. 어, 애굽 땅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 예, 어, 지방에 사는 자에 대하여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예, 이제 애굽 땅으로 가서도 또 하나님 말씀을 증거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자, 육, 칠 절, 칠 절도 삼지창입니다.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찌, 아, 팔 절, 팔 절 시작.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손이 만든 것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너희가 가서 머물러 사는 애굽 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함으로 끊어버림을 당하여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서 저주와 수치거리가 되고자 하느냐. 자, 두 번째 줄에 애굽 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함으로 끊어짐을 당하여 저주와 수치거리가 되고자 하느냐. 아니, 애굽 땅으로 간 것만 해도 지금 불, 어, 불순종한 것인데 거기서도 우상숭배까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우상숭배하지 말아라. 예. 그 다음 십오 절부터 십칠 절이 맥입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 녹색 펜으로 같이 시작. 그리하여 자기 아내들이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는 줄을 아는 모든 남자와 곁에 섰던 모든 여인고 애굽 땅 바드로스에 사는 모든 백성의 큰 무리가 예레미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하는 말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고 우리 입에서 내 모든 말을 반드시 실행하여 우리가 본래 하던 것 같고 우리와 우리의 선조와 우리 왕들과 우리의 고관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레미야 거리에서 하던 대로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리라. 그때에는 우리가 먹을 것이 풍부하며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더니. 자, 십오 절에 자기 아내들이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는 줄을 아는 모든 남자와 곁에 섰던 모든 여인. 그 다음 줄에 모든 백성의 큰 무리가 예레미야에게 대답. 자, 십칠 절 세 번째 줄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리라. 그때에는 우리가 먹을 것이 풍부하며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였더니. 예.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유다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던 때를 가리킵니다. 예. 결국, 예, 거기서 우상 숭배하다가 애굽에서, 예. 그다음 사십오 장 바룩 향한 예언이죠. 일 절, 이 절이 맥입니다. 녹색 펜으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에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룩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자, 예, 일 절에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바룩이 예레미야에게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 어, 이 절 바룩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 예. 그래서 이제 그 바룩은 예레미야의 친구면서 또 제자였습니다. 그리고 서기관이었습니다. 이 예레미야서도 이 바룩이 다 기록해 줬거든요. 기록을 이렇게 잘 해주고 잘 섬겨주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목회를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우리 부목사 같은 분이 이렇게 섬겨줘야 잘합니다. 예, 이거 오늘도 이 구조도 만드느라고 이게 지금 쉽게 이게 만든 것이 아닙니다. 예, 막 오늘도 이거 만들고 다시 고치고 막 글자 틀려가지고 그래도 보니까 개, 개, 개안이라고 이렇게 개인이라고 써졌어요. 예. 몇 번 막 그 사 층까지 부목사님이 오늘 뭐 세 번인가 왔다 갔다 했어요. 막 내려갔다 올랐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이거 하나 만드느라고. 옛날에 이거 만들어진 거 있어도 작년에 한 거하고 올해하고 또 다릅니다. 예. 이게 더 좋아지고, 예. 바룩이 그랬다 이 말입니다. 아멘. 예. 자, 오 절. 사십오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 삼지창입니다. 시작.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오 절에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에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예. 그래서 바룩 향한 예언이죠. 그 다음에 사십육 장 애굽 심판이죠. 애굽 심판. 예. 자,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이 맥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예레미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여 믹돌과 놉과 어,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내 사방이 칼에 삼키었느니라. 너희 장사들이 쓰러지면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자, 어, 십삼 절에 애굽 땅을 어, 칠 일에 에 대하여 십오 절 너희 장사들이 쓰러지면 어찌함이냐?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예. 어떤 장사도 하나님이 쓰러뜨리면 끝납니다. 예, 그, 그 얘기입니다. 건강도 물질도 인물됨도 능력도 하나님이 쳐버리면 쓰러지면, 예, 할 수 없다. 장사들이 쓰러지면 어찌함이냐. 자, 그 다음에 사십칠 장입니다. 사십칠 장 삼 절에서 사 절이 맥입니다. 삼 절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군마의 말굽소리와 달리는 병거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자, 두 번째 줄에 삼 절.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사 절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그 다음 주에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 그 다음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예. 자, 사십팔 장입니다. 블레셋 심판이죠. 어, 사 절 오 절이 맥입니다. 녹색펜을 드시고 시작. 모압이 멸망을 당하여 그 어린이들이 부르짖음이 들리는도다. 그들이 루핫 언덕으로 올라가면서 울고 호르나마 내리막길에서 파멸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을 듣는도다. 자, 사 절에 모압이 멸망을 당하여 어린이들의 부르짖음이 들리는도다. 오 절 올라가면서 울고 내리막길에 파멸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을 듣는도다. 예. 자, 그 다음에, 예, 모압 심판이죠. 사십팔 장이. 예, 십, 십 절이 별표입니다. 십 절이. 자, 십 절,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자, 붉은 것으로 여호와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 어, 아주 좀 그 가슴 뜨거운 얘기를 하죠. <laughs> 예. 여호와 일을 게을리하면은 이게, 그 다음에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 예, 열심히 해야 됩니다. 별표입니다.
사십칠 장 십오 절.
사십팔 장, 예, 십 절 했습니다. 십 절. 예. 자, 사십구 장입니다. 사십구 장 열방 심판이죠. 예, 일 절, 이 절이 맥입니다. 일 절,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가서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 성읍들에 사는 것은 어찌 됨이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전쟁 소리로 암몬 자손의 랍바에 들리게 할 것이라. 랍바는 폐허더미 언덕이 되겠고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하였던 자를 점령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사십구 절 일 절 맨 처음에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 열방 심판이죠. 암몬. 자, 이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전쟁 소리로 암몬 자손의 랍바에 들리게 할 것이라. 암몬. 예. 그 다음에 에돔 심판이죠. 칠 절에서 팔 절 맥입니다. 칠 절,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돔에 대한 말씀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데만에 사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의 책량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드단 주민아 돌이켜 도망할지어다. 깊은 곳에 숨을지어다. 내가 에서의 재난을 그에게 닥치게 하여 그를 벌할 때가 이르게 하리로다. 자, 칠 절 에돔에 대한 말씀이라. 자, 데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자, 팔 절 드단 주민아 돌이켜 도망할지어다. 그 다음에 그를 벌할 때가 이르게 하리로다. 그를 벌할 때가 이르게 하리로다. 예, 에돔 심판이죠. 그 다음에 다메섹. 예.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이 삼, 어, 맥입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닷과 아르갓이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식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다메섹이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예, 자, 이십삼 절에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자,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다메섹 심판이죠. 자, 그 다음에 이십구 절, 이십팔 절, 이십팔 절이 맥입니다. 게달 하솔. 예, 우리 장 제목 할 때 공부했죠. 자, 이십, 예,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게달과 하솔 나라에 대한 말씀. 예. 게달도 하살, 하솔도 심판한다. 그 다음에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이 맥입니다. 엘람. 예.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자, 삼십사 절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 삼십오 절 엘람의 힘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 엘람 심판이죠. 자, 오십 장 이제 바벨론을 심판합니다. 바벨론 일, 이 절이 맥입니다. 일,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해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어, 문락이 부스러지고 그 신상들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러진다 하라. 자, 일 절에 바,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 이 절에 에, 두 번째 절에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그 벨은 바벨론의 우상입니다. 바벨론의 우상. 그러니까 바벨론도, 그 바벨론 우상도 수치를 당한다, 망한다, 심판받는다. 예. 오십일 장입니다. 오십일 장 바벨론 멸망이죠. 칠 절 팔 절이 맥입니다. 칠 절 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벨론은 여호와의 손에 잡혀 있어 온 세계가 취하게 하는 금잔이라. 무 민족이 그 포도주를 마심으로 미쳤도다. 바벨론이 갑자기 넘어져 파멸되니 이로 말미암아 울라. 그 상처를 위하여 유황을 구하라. 혹 나으리로다. 자, 칠 절에 바벨론은 온 세계가 취하게 하는 금잔, 네, 그 포도주를 마심으로 미쳤도다. 네, 팔 절 바벨론이 갑자기 넘어져 파멸되니, 예, 멸망입니다. 바벨론 멸망. 자, 십일 절도 삼지창입니다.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붙이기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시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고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두 번째 줄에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시나니 여호와께서, 마지막 부분 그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 바벨론 멸망이죠. 예. 자, 예, 십일 절 삼지창입니다. 예. 그 다음 오십이 장 예루살렘 멸망이죠. 예, 예루살렘. 예. 칠 절에서 팔 절이 삼지창입니다. 칠 절에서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성벽이 파괴되며 모든 군사가 밤중에 그 성에서 나가 두 성벽 사이에 왕의 동상 견문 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들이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 시드기야를 따라 잡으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자, 그 성벽이 파괴되매 예루살렘 성벽을 말하죠. 자, 팔 절 시드기야를 따라 잡음에 도망치는 뒤쫓아가 잡죠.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 다음에 구 절부터 십일 절이 맥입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하닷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니라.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 눈앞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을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자, 시, 어, 구 절에 바벨론 왕 시드기야를 신문, 네, 십 절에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그 다음에 십일 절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를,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이제 여기 마지막 오십이 장 클로즈업 해가지고 예루살렘 그 멸망을 아주 그 리얼하게 보여주고 있다 그랬죠. 삼십구 장에서 이 그 시드기야 이 신문하고 또 아들을 죽이고 눈 뺀 거 나왔었잖아요. 근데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 그 멸망이 얼마나 하나님의 심판이 무서운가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십삼 절, 십사 절이 삼지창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어, 사령관을 따르는 갈대아 사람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 성벽 헐었더라. 자, 십삼 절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그 다음에 십사 절 예루살렘 성벽을 헐었더라. 성전도 왕궁도 다 불살라버리고 성벽까지 성 다 헐어버리고 예루살렘이 그냥 박살났죠. 예. 이렇게 해서 예레미야가 끝났습니다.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또 오늘 들어오신 분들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김윤수 장로님, 박종객 장로님, 오태웅 장로님, 정진옥 장로님, 주명용 장로님, 지장재 장로님, 최종, 최동빈 장로님, 남순자 권사님, 문선숙 권사님, 이원숙 권사님, 장혜숙 권사님, 정마리 권사님, 정은순 권사님, 지인숙 권사님, 지혜신 권사님, 지혜정 권사님, 최순옥 권사님, 최옥자 권사님, 한복순 권사님, 여인숙 집사님, 이윤정 집사님, 주기노 집사님, 지복년 집사님, 최민호 집사님, 홍순아 집사님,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해서 또 예레미야를 잘 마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레미야처럼 참 진리를 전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우리의 아름다운 모습을 본받게 하시고, 우리도 또 요한복음을 통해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재밌는 얘기하고 또 핵심을 이렇게 말씀하신 재밌는 요한복음을 통해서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오늘 저녁도 주 안에서 평안하게 하시고 참 잘 주무시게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